안녕하세요. 오늘 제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 어, 선거일입니다. 아침에 투표를 하고 어, 지금 다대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마파람이 아주 세게 불고 있어서 남쪽으로 가는 방향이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. 근래에 보기 드물게 어, 센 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것은 낙동강 하구뚝입니다. 하구언이라고도 하고 요즘은 하구뚝이라고도 어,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위에 비행기가 날아가는데 구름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고요. 어, 지금 강인데도 거의 파도가 바다 파도처럼 세게 일고 있는 유월 삼일 아침입니다.